스타피스 컴퍼니의 전략 투자부 대변인 제이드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. 큰 건입니다. 커버이 목숨을 잃을 수도 있죠. 흥. <놀라> <놀라> 흥 얼마나 큰데? 컴퍼니 어떤가요? <laughs> <놀라> 새로운 스펙 주문 즉시 처리하세요. <놀라> 목숨 이런 족발 누가 목숨 좀비 버스티, 베이비. 하하. 하하. 하! 하. 와라, 공평하게 겨루자고죄서서총 맞으러 온 거야. 사용지 마. 이건 내가 써는 거야. 어. 자. 기회를 주지 여길 맞춰 장난이야! 깜찍해! 가자! 차! 하. 하. 하하 와우! 정말 짜릿하군 베이비 표을 써야 할 때, 입을 다물라고 리로드를 하든 몇 자리를 뻗은 물론 심장을 조준하는 걸 잊지 마. 새로운 습에 빨려 안전하게 착수하려면 어떻게 하죠? 전 질문이군